은퇴자들의 지출이 갑자기 늘어나는 순간은 대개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삶의 의미가 빠져나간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일을 잃었다는 사실보다 더 무서운 것은 하루를 지탱해 주던 구조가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이 구조의 붕괴가 소비의 폭주로 이어지는 현상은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공통된 패턴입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칠 세 김인수 씨는 정년 직후까지만 해도 자신이 경제적으로 안정된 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퇴직금이 있었고 국민연금도 월 백팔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은퇴 일 년이 지나자 월 지출이 갑자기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육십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지출의 항목은 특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밖에서 혼자 먹는 점심값이 늘었고 필요하지 않은 소소한 물건들을 인터넷으로 반복 구매했습니다. 여행도 잦아졌고 취미용품도 끝없이 늘어났습니다. 김 씨는 나중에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소비하고 있던 건 물건이 아니라 허전함을 채우는 감정이었다는 사실을. 일을 그만두고 하루가 텅 비자 견딜 수 없는 공백이 생겼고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돈이 흘러나갔습니다. 이른바 감정 기반 소비가 폭발한 것입니다. 은퇴 후 지출 증가의 핵심 원인은 물가가 아니라 심리 비용입니다. 일을 할 때는 일과가 하루를 잡아줬고 보람이 소비 욕구를 눌러줬습니다. 하지만 일이 사라지면 통제력의 중심이 흔들리고 심리적 허기가 커지며 소비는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지출의 폭풍이 한 번의 사건에서 촉발되기도 합니다. 부산의 육십이 세 이모 씨는 은퇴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크게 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갈 곳이 없고 누구와 만나야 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몇 달 지속되자 우울감이 찾아왔고 자신도 모르게 인터넷 쇼핑으로 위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싼 물건이었지만 점점 금액이 커졌고 결국 일 년 만에 카드값이 은퇴 전의 두 배로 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점에서 공통된 경고를 합니다. 은퇴자는 돈이 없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없어서 무너진다고. 이것이 곧 노후 소비 폭증의 심리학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은퇴 후 삼 년 차의 지출이 가장 많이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는 초기 적응기가 끝나는 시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처음 일 년은 여행도 다니고 사람들도 만나며 어느 정도 허니문 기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이 년 차부터 관계가 줄고 삼 년 차에는 일상의 구조가 완전히 흐트러집니다. 이때 소비가 본격적으로 튀어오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반복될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일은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인간에게 정체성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직업은 사회적 역할을 만들어주고 그 역할은 자기 존재감을 확인하는 장치가 됩니다. 이 장치가 사라지면 인간은 자신을 유지하기 위해 다른 방식의 자극을 찾게 됩니다. 자극의 가장 빠르고 쉬운 형태가 소비입니다. 실제 상담 사례를 보면 은퇴 후 소비가 폭증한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역할 상실감입니다. 이제 나는 어디에 필요한 사람인가라는 질문이 마음속에 자리 잡을 때 소비 행동이 불안정해지고 지출이 늘어납니다.
심리적 공백이 경제적 공백을 불러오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일을 다시 시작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일과 같은 구조를 회복하라는 뜻입니다. 은퇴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급여가 아니라 리듬이고 목적이고 사회적 연결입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이라도 누군가와 관계 맺고 가치를 생산하는 활동이 있으면 지출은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노인 일자리든 재능 봉사든 동네 커뮤니티 활동이든 형태는 상관없습니다. 핵심은 자기 역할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말합니다. 일하면 돈이 아껴진다는 말이 사실은 일하면 마음이 안정된다는 말과 같았다고. 마음이 안정되면 소비는 줄고 지출 구조는 다시 정상화됩니다. 노후 재정은 심리가 잡히면 자동으로 정돈되는 구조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은퇴 후 지출이 폭증하는 진짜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의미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은퇴자의 소비는 지갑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노후를 지키고 싶다면 돈보다 먼저 내 역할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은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하루의 리듬을 만들어주는 작은 역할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역할이 노후의 지출을 안정시키고 삶의 방향을 다시 잡아줍니다. 은퇴 후 지출이 폭증하는 현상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삶의 구조가 무너지는 순간에 가장 극명하게 나타난다. 일을 잃은 순간 사라지는 것은 급여가 아니라 하루를 견고하게 지탱해주던 의미의 축이며 이 축이 무너지는 순간 인간은 통제력의 중심을 잃는다. 많은 사람들은 은퇴 후 소비 증가를 물가나 생활비 문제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심리적 불안감과 정체성 붕괴가 더 큰 원인으로 작용한다. 일을 하고 있을 때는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매일 일정한 시간에 깨어 일정한 장소에 가고 일정한 사람들을 만나 일정한 역할을 수행하며 일상을 구성해왔다. 그 일상 속에서 우리는 가치가 있다는 느낌을 확인했고 이 느낌은 소비를 적절히 억제하는 심리적 안정제 역할을 했다. 그러나 은퇴 후 이 구조가 갑자기 사라지면 마음은 공백을 견디지 못하고 공백을 채우기 위한 새로운 자극을 찾는다. 그리고 가장 빠르고 쉬운 자극이 소비다. 소비는 즉각적인 보상을 제공하며 스스로를 위로하는 감정적 기능을 한다. 그래서 은퇴자는 외로울수록 지출이 늘고 심심할수록 물건이 쌓인다. 이 소비 패턴은 심리적 허기의 표현이며 경제적 여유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다. 실제로 상담 현장에서 만나는 많은 은퇴자들은 같은 고백을 한다. 돈이 필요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무언가를 사고 싶었다는 말은 단순한 충동 구매가 아니라 역할 상실에서 비롯된 자기 기능 회복의 신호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느낌이 있어야 삶의 균형이 유지된다. 그런데 은퇴 후 사람들은 자신이 더 이상 사회에 기여하지 않는다는 생각에 자존감이 급격히 낮아진다.
이때 소비는 자신이 행복해질 자격이 있다는 착각을 주며 괜찮다는 위안을 준다. 그래서 은퇴 후 지출 통계에서 나타나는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필수 지출보다 선택 지출의 폭발이다. 외식비가 늘고 취미용품이 늘고 여행 지출이 증가하며 특히 온라인 쇼핑이 빠르게 상승한다. 온라인 소비는 누군가와 대면할 필요가 없고 즉흥적이며 감정 소비에 가장 최적화된 구조이기 때문에 은퇴자에게 위험한 자극이 된다. 실제로 여러 조사에서 은퇴 후 육십 대 남성의 온라인 쇼핑 지출 증가율이 전 세대 중 가장 크게 나타났고 이는 주로 고립과 무기력에서 비롯된 행동이라고 분석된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은퇴 직후의 소비 패턴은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사실이다. 은퇴 초기에는 시간이 생기고 자유가 생겼다는 긍정적 감정이 우세하기 때문에 소비는 오히려 일정하거나 약간 줄어드는 경향을 보인다. 하지만 이 긍정적 시기는 오래 유지되지 않는다. 일 년을 넘어서면 관계가 느슨해지고 사회적 연결이 약해지며 일상의 목적성이 약화된다. 이때부터 소비는 본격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한다. 은퇴 후 삼 년 차의 소비가 최고조에 이른다는 연구 결과는 이 심리적 변화와 정확히 맞물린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은퇴자의 지출 증가는 경제력이 좋은 사람일수록 더 가파르게 상승한다는 것이다. 이유는 단순하다. 경제적 여유가 있을수록 소비라는 자극을 사용하는 것이 더 쉽고 심리적 허기를 소비로 가리는데 저항감이 약해지기 때문이다. 소비는 순간적인 해소감을 주지만 내면의 결핍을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복되고 결국 더 큰 공허함을 남긴다. 그러나 모든 은퇴자가 같은 길을 걷는 것은 아니다. 반대로 지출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거나 오히려 줄이는 은퇴자들도 있다. 이들의 가장 큰 차이는 역할의 유지 여부다. 그들은 일을 계속하든 하지 않든 자신만의 루틴과 목적을 갖고 생활한다. 하루의 시작과 끝에 스스로 정한 질서가 있고 그 질서 속에서 자신이 여전히 사회적 주체라는 감각을 잃지 않는다. 어떤 사람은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봉사하며 누군가의 아침을 책임지고 어떤 사람은 하루 두 시간씩 산책 코스를 기록하며 건강 데이터를 관리한다. 어떤 사람은 지역 커뮤니티에서 강사로 활동하며 자신의 전문성을 나누고 어떤 사람은 소규모 자영업을 운영하며 사회와 연결된다. 이들의 공통점은 대가가 크지 않아도 역할이 있다는 점이다. 이 역할은 소비 욕구를 낮추고 자존감을 지지하며 지출을 안정시키는 강력한 심리적 안전장치가 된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은퇴자가 지출 폭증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절약이 아니라 의미 회복이다. 절약은 의지가 필요하지만 의미는 자연스럽게 행동을 바꾼다. 의미가 있는 하루를 보내는 사람은 불필요한 소비를 할 이유가 없고 감정적 허기를 외부 자극으로 해소하려 하지 않는다. 의미는 지출의 방향을 바꾸고 소비의 목적을 재정렬한다.
삶의 중심이 다시 잡히면 불필요한 지출은 저절로 줄어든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은퇴 후 재정 관리의 핵심은 심리적 안정이며 이 심리는 역할을 통해 확보된다고 강조한다. 노후 재정에서 우리가 자주 하는 오해가 있다. 돈을 많이 모아두면 안전할 것이라는 믿음이다. 하지만 연구 결과 은퇴자들의 재정 안정도는 자산 규모보다 일상의 구조에 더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이 반복해서 나타난다. 일상이 안정되면 지출은 통제되지만 일상이 불안정하면 자산 규모와 상관없이 소비가 증가한다. 돈이 많아도 불안이 많으면 소비는 늘어나고 돈이 적어도 마음이 안정되면 지출은 안정된다. 은퇴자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경제적 전략은 돈을 어떻게 쓰느냐보다 하루를 어떻게 설계하느냐다. 결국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마주하게 된다. 은퇴 후 돈은 어떻게 지켜지는가? 그리고 은퇴자의 소비 폭증을 막는 핵심은 무엇인가? 그 답은 의외로 단순하다. 하루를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다. 일이라는 형태가 아니어도 좋고 누군가에게 보수받지 않아도 된다. 중요한 것은 역할이 있고 관계가 있고 반복되는 리듬이 있다는 사실이다. 인간은 구조 속에서 안정되고 안정된 마음은 소비를 최소화한다. 지출 폭증은 빈 지갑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빈 하루에서 시작되며 소비는 결핍의 결과일 뿐 원인은 아니다. 오늘 이 칼럼의 결론은 이것이다. 은퇴 후 지출을 지키고 싶다면 돈을 지키려 하지 말고 의미를 지켜야 한다. 의미를 잃으면 소비가 늘고 의미를 찾으면 지출은 줄어든다. 삶의 구조가 불안정하면 돈은 빠르게 새어나가지만 하루의 리듬이 단단하면 노후 재정은 스스로 버틴다. 결국 노후를 지키는 것은 어떤 계좌가 아니라 어떤 하루이며 소비를 통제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마음의 중심을 세우는 일이다. 삶의 목적을 잃는 순간 돈은 떠나가지만 목적이 돌아오는 순간 지출은 제자리를 찾는다. 그 진실을 아는 것이 노후를 지켜내는 첫 번째 조건이다.